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아는 챗GPT부터 요즘 난리난 실사급 AI 영상들까지 누구는 이제 AI 버블이라고 합니다. 근데 틀렸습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하게 폭발 직전의 바닥이었을 뿐이고요. 진짜 막차가 곧 떠납니다. 평범한 일반인이 AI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기회는 2026년이 유일할 거라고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 2026년 몸값을 10배 키워줄 필수 AI 스킬 3가지, 오늘 성공지식백과에서 확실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기의 AI 활용은 프롬프트를 누가 잘 쓰냐, context engineering을 누가 잘하느냐의 싸움이었는데요. 하지만 AI 지능이 지금은 상향평준화가 돼서 너무나도 똑똑해졌습니다. 대표적인 모델로는 챗GPT, 클로드, 제미나이가 있죠. 그래서 사실 프롬프트를 어떻게 작성하느냐, context를 어떻게 집어넣느냐는 예전보다는 덜 중요해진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막 이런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강의 100만 원 하는 거, AI 활용법 300만 원 하는 강의들 있죠. 제가 진짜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인데 저희 채널 40, 50대 구독자 형님들 제발 이딴 거 돈 주고 배우지 마시길 바랍니다. AI를 잘 쓰는 것 자체가 내 전문적인 분야 안에서 AI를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히는 스킬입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연말에 가족들 선물 사주시고 행복하게 보내시는 게 100배, 1000배 낫습니다. 진짜 핵심은 이 미친 지능을 내 시스템에 어떻게 가져다 쓰느냐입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로 말씀드릴 스킬, AI 에이전트의 핵심인데요. 남들이 프롬프트를 배우고 시간과 돈을 버릴 때 제 구독자분들은 시스템으로 압도할 수 있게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8n, Make와 같은 no-code tool을 사용해서 AI 에이전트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예시는 제가 여행용 AI 에이전트를 만들어 놓은 모습인데, 이런 식으로 특정 액션 혹은 특정 결과물을 지정해 놓고 이걸 AI와 결합해서 자동화를 세팅해 놓으면 내가 자는 동안에도 일하고 있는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근데 자동화라는 개념을 처음 접하시거나 이 노드를 연결해서 결과물을 만드는 게 생소하다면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미 잘 만들어져 있는 플랫폼에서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챗GPT의 GPTs를 만들거나 이 제미나이에서 Gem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건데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Gem 말고도 저는 여러 가지 gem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장 많이 쓰는 건 이 유튜브 영상 클릭률 최적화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를 하기 전에 이 퍼포먼스를 올려주는 gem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썸네일이나 제목 그리고 설명을 어떻게 적어야 하는지 쭉 알려주는데 요즘에는 90% 가까이 참고하는 편입니다. 또 다른 AI 에이전트를 활용하는 방법은 클로드 코드나 챗GPT의 코덱스 같은 실행형 AI 에이전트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바이브 코딩에서 주로 활용하는 방식인데, 이게 꼭 코딩으로 활용하는 거 말고도 내가 어떤 특정 작업을 위임해 놓고 그 결과를 받아볼 수 있도록 AI 에이전트로 세팅해도 정말 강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실행형 AI 에이전트, 클로드 코드나 챗GPT 코덱스 같은 경우는 제가 추후 다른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나 대신 일해줄 시스템은 갖췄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을 뭔가 현실적인 이득으로 바꾸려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바로 AI 이미지와 AI 영상으로 만드는 컨텐츠. 결국 비주얼의 시대라는 걸 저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에이전트, 누구나 배우기만 한다면 만들 수 있고 또 자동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컨텐츠라는 형식으로 만들어서 공유를 할 때 비로소 돈이 되기도 하고요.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또 있죠. 내가 컴맹인데 영상 편집을 배울 순 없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가뜩이나 퇴근하고 시간도 없고 힘든데 절대 불가능한 일이기도 하죠. 그리고 막상 도전한다 해도 내가 이미지나 영상 만들려고 뭐 Stable Diffusion을 깐다던가 프롬프트를 계속 바꾸면서 시도를 해본다거나 이게 공부만 하다가 여러분이 시간을 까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만들어져 있는 플랫폼에서 해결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Deevid라는 플랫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특히나 영상 생성면에서 자체 모델이 있는 게 대단히 플러스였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영상에서 보셨던 이런 스톡 비디오 있죠? 이게 사실 모두 디비드 플랫폼에서 만든 겁니다. 이런 영상도 제가 텍스트로 만들었었고요. 가장 인트로에서 나왔던 이 영상도 제가 Deevid에서 만든 영상입니다. 이게 제가 베이스 이미지 없이 텍스트로 만든 것도 퀄리티가 이렇게 좋았는데 여러분이 베이스 이미지를 갖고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왼쪽에 보시면 Image to Video라는 탭이 있는데요. 여기서 고퀄리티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훨씬 더 시네마틱한 영상들로 입맛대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나는 베이스 이미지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이 왼쪽에 보면 AI 이미지 섹션이 또 따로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Nano Banana Pro나 혹은 기존에 있는 다른 모델들을 선택해서 베이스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Nano Banana Pro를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다. 우측 하단에 보이는 영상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방금 만든 이미지를 가지고 바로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모델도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마스터를 한번 사용을 해볼 거고요. 여기 중간에 있는 AI 프롬프트 버튼도 활성화를 시켜서 조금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율을 맞춰서 영상으로도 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걸 플랫폼 내부에서 이미지부터 영상까지 다 해결할 수 있어서 상당히 간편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이 AI로 음악을 만든다거나 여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템플릿, 이펙트를 써볼 수가 있는데 상당히 엽기적이죠. 이런 기능들도 여러분이 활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AI로 제품 영상 많이 만드시죠? 왼쪽 보시면 AI Ad라는 workflow가 있습니다. 해당 워크플로우를 선택을 하시면 여러분이 제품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이 섹션이 있어요. 네, 저는 제품이 없어서 제가 따로 게이밍 헤드셋 제품샷을 만들어 달라고 이미지로 제품샷을 만들었고요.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템플릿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프로덕트 아바타를 선택을 해줄 거고요. 여러분의 제품을 업로드를 하시고 이 중에서 원하는 아바타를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목소리를 들어보시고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영어로 만들 거기 때문에 영어 목소리를 선택을 해줄 거고요. 내가 선택한 아바타가 뭐라고 말할지 여러분이 적어주신 다음에 영상 제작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다 만들어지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t is one of the Best gaming head.
이렇게 모델이 제품을 들고 말해주는 영상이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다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우선 처음 가입하시면 영상 4개 정도는 무료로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해당 플랫폼 사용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026년에 반드시 뒤처지면 안 되는 AI 영역은 바로 바이브 코딩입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갑자기 코딩이라고 하니까 좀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시지만 처음 채널을 오신 분들을 위해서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웹사이트 하나, 프로그램 하나 만들려면 개발자한테 비싼 돈 주면서 외주를 맡기거나 본인이 직접 복잡한 문법을 몇 년씩 공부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닙니다. 명령만 내리면 웹사이트와 프로그램이 즉시 만들어집니다. 물론 제대로 된 production level, 즉 상업용 수준으로 완벽하게 만들려면 당연하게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전공자 입장에선 이게 왜 기회냐? 우선 바이브 코딩을 통해서 남들이 공부할 때 쓰는 몇 년의 시간을 아낄 수가 있고요. 내 아이디어가 진짜 돈이 되는지 그 자리에서 바로 초기 버전을 만들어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미친 도구가 생긴 겁니다. 실제로 지금 구글에서도 이 안티그래비티라는 툴을 출시했잖아요. 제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지만 바이브 코딩 입문자가 사용하기에는 최고의 툴이니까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2026년에 제가 앞서 말했던 것들 중에서 사실 이 바이브 코딩만 파고들어도 제가 장담하는데 남들보다 최소 10배는 더 앞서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 AI 에이전트, AI 이미지 영상, 그리고 바이브 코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2026년 여러분이 남들보다 앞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놓치지 말고 공부해야 되는 영역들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신다면 이런 깊이 있는 정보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수 있는 이 1년 동안 여러분이 반드시 이 스킬들을 하나씩 정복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지식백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